내, 내 마음은.
뿌리지 마, 뿌리지 마.
찍혔다.
잠시만. 살짝만 높일게.
오. 응, 죽겠다. 아, 육안으로 보이거든?
왜 영상이 안 보이지?
뭐야? 반대쪽에서 찍어봐.
오, 됐다, 됐다, 찍겠다, 찍겠다, 찍겠다.
찍힌다.
오.
이거 한 2분 찍어야 돼.
2분이나 찍어야 돼?
아, 근데 살짝 보여도 된대.
계속 그러고, 그러고 있어. 내 개사진 이거 진짜.
얘가 잠시만 찍히면 되지.
어, 맞아. 잠시만 찍으면 돼.
찍혔다.
여러분들, 이렇게 무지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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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짱이죠?
은경이 한마디 해.
예, 된다.
대단하죠?
여러분들 이렇게 무지개를 만들 수 있어요.
네, 저희, 저희 좀 합동 좀 했습니다. 네.
용경이 너도 한마디 해. 같은 주니까. 빨리 말해.
어, 뒤에서.
한마디 해, 용경이.
근데 이게 씨발 무지개인가 풀인가.
에이,
무지개가 이렇게 쉽게 생기니?
우리 왜 그 개고생했지? 손가락 뿌라가면서 그냥 풀 위에서 하면 되는 거 아니었냐? 풀이 없었어, 근데 우리 그때.
오.
공원은 너무 더워.